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유공압기호 여섯 번째, 특수에너지 변환기기와 에너지 저장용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수에너지 변환기기의 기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압, 유압 변환기는 이제 다음과 같이 생긴 기호로 표기를 하게 되고, 이때 이제 단동형과 연속형의 차이점은 이제 이쪽으로 이제 공기압이 들어와서 이 플레이트가 이제 이동을 하게 되고, 따라서 이쪽에 채워진 어떤 기름의 기름이 이제 이쪽 방향으로 그 이동을 해서 이제 그 에너지를 전달하는 방식이 이제 단동형이 되겠고, 이제 연속형 같은 경우는 이제 유체 이 그 공기가 이제 이렇게 연속적으로 들어옴으로써 이제 이쪽 부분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적으로 에너지를 이제 변환을 하는 경우를 이제 연속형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동력을 나타내는 이러한 공압기호나 그 유압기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대부분은 이제 공기가 들어와서 이러한 유압을 그 유압 에너지를 보내는 그 작동 방식으로 되어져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하단의 그 기-, 그림은 이제 위쪽에서 이러한 식으로 그 동력원과 그 배-, 그 관로를 표시를 할 수 있다라는 경우를 이제 나타낸 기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증압기는 이제 서로 다른 유체의 그 압력을 조절하는 이제 기기가 되겠고, 이때 이제 숫자는 이제 두 유체의 압력비를 나타낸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작동 방식은 앞서 살펴본 공압 유압 변환기와 마찬가지로 이제 단동형과 이제 연속형이 있겠습니다. 에너지 저장 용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에저-, 에너지 그 저장 용기의 그 가장 대표적인 것은 이제 어큐뮬레이터와 이러한 탱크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어큐뮬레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유체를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가압 상태, 즉 이제 압력을 어떤 일정 압력을 용기에 가해서 이제 에너지를 저축하는 용기를 이제 어큐뮬레이터라고 하게 되고, 이제 어큐뮬레이터의 그 기호는 항상 이러한 기호를 이제 세로형으로만 표시를 한다는 점을 이제 유의를 하시면 되겠고, 일단 가장 첫 번째 나온 기호는 이제 부하가 없는 상태를 나타낸 어큐뮬레이터가 되겠고, 이제 나머지 그 기호들은 이제 부하가 걸린 상태인데, 이제 첫 번째는 기-, 그 기체식이고, 두 번째는 중량식, 중량식, 세 번째는 이제 스프링식으로 이러한 기체와 어떤 물체의 그 중량, 즉 이제 그 무게가, 무게로 인해서 이제 에너지를 저축한 경우, 그리고 이제 스프링의 그 탄성력으로 이제 에너지를 저착, 저장을 하는 경우가 있겠, 있겠습니다. 이제 보조 가스 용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러한 어큐뮬레이터의 어떤 그 가스를 사용했다라는 이러한 삼각형으로 표시한 용기를 이제 보조 가스 용기라고 하게 되고, 이제 이 기호는 이제 그 공압 탱크라고만 지금 나와는 있지만, 이제 유압 탱크 같은 경우는 이제 공압은 이제 이러한 기호로만 사용을 해야 되고, 이제 공압, 공압, 그 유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앞서도 살펴보았지만 이제 밀폐식이면 유압 탱크도 이 기호를 사용을 하면 되고, 유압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그, 그 탱크의 한쪽 부분이 이제 개방이 된 이제 통기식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경우에 따라서 이제 유압 탱크는 여러분들이 기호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유압 탱크의 통기식이 잘 기억이 안 나신다면 이제 그 유공압 기호에서 이제 첫 번째, 첫 번째가 아니라 그 기호의 구성 요소 영상에서 다뤘기 때문에 이제 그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